덥다고 말할 수 없는 마루코 편. 아, 덥다. 아, 더워. 언니 너무 덥지 않아?
어쩔 수 없잖아. 여름인 걸 뭐.
아, 여름방학도 끝나고 개학도 했는데 이렇게 푹푹 찌다니 정말 너무해, 그치?
그렇긴 해.
이렇게 더우니 밖에서 놀 수도 없고 집안에 있어도 푹푹 찌긴 마찬가지고, 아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조용히 좀 못하겠어?
아휴, 냉정한 언니 같으니, 아유, 덥다 더워. 더워서 못 살겠네. 아유, 덥다 더워. 너무 더워. 아유, 덥다 더워 더워.
마루코!
아유, 왜 불러?
자꾸 덥다 덥다 하니까 더 더워지는 거잖아.
괜히 내 탓이야.
덥단 말을 옆에서 자꾸자꾸 들으니까 열받아서 더 더워진단 말이야. 덥단 말 이제 그만 좀 해.
그렇지만 더운 걸 말도 못하나? 아유, 덥다 더워. 진짜 덥다. 너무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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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다 더워.
너 진짜?
아이, 화를 내면 더 더워질 텐데 제발 화내지 마.
그러니까 덥다는 말 좀 그만하라니까. 아, 열받으니까 더 덥잖아.
그러는 언니도 자꾸만 덥다고 하면서 뭘. 아유, 덥다 더워. 너무 더워.
정말 더 이상은 못 참겠네. 어? 으흠, 마루코, 우리 재밌는 게임 한번 해볼래?
아유, 무슨 게임?
바로 덥다고 세 번 말하면 지는 게임이야. 진 사람이 이긴 사람한테 내일 간식 몰아주기 어때?
뭐? 간식을 말이야?
생각해봐. 상대가 덥다는 말을 세 번 하면 간식이 두 배가 되는 거라고.
음, 만약 내가 이기게 된다면? <laughs> 좋아, 도전을 받아들이지.
다녀왔다.
어?
왜? 와, 할아버지다. 와, 이건 메론 젤리잖아요. 진짜 맛있어 보여요.
맛있겠다. 아, 근데 이런 건 엄청 비쌀 텐데 할아버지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아, 이웃집 영감네 놀러 갔더니 선물 받았다면서 가져가라지 뭐냐?
자, 드세요.
오호, 고맙구나. 마루코, 언니랑 둘이 먹으렴.
와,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진짜 맛있겠지?
이리 내.
어, 에.
아까 아이스크림 먹었잖아. 이건 내일 간식으로 먹어.
내일 간식이라고요?
내일 간식이라고요? 어, 좋아, 어떻게든 이기고 말겠어.
에? 뭐라고? 아, 그게 무슨 소리냐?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것보다 엄마, 멜론 젤리는 냉장고에 넣어서 차갑게 보관해주세요. 네. <laughs> 지금 먹는 것보단 차게 해서 먹는 게 더 맛있을걸. 더운 날씨엔 딱이지.
옳거니, 방금 뭐랬어?
아이, 아이, 아유, 그랬지 참. 아유, 아이,
마루코가 한 번. <laughs>
아이.
다음은 내일 날씨입니다. 발달된 고기압의 영향으로 내일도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와, 역시 내일도 계속. 아, 아이, 큰일 날 뻔했네.
응?
아, 아, 어.
마루코, 방금 뭐라 그랬어?
아, 아무 말도 안 했어. 아, 그거 참 시원하구나. <laughs> 아, 참 덥다. 아, 그렇지 참. <laughs> 어디 한번 당해보라지. <laughs> 난 숨어 있어야지.
으아, 왜 이리 더... 어, 어, 왜 창문이 꽁꽁 닫혀있지? 아, 응?
아, 덥다 더워.
너 방금 뭐라 그랬어?
아, 언니가 왜? 아이,
<laughs> 자, 이제 한 번 남았다. 알았지?
아이, 아이,
겨우 창문을 닫아두는 정도의 잔꾀로 날 속이려 하다니 어림없다고. 니께 네가 빠졌지?
네, 두고 봐! 이젠 절대로 말하지 않을 테니까!
음,
이대로 가면 위험한데 어떡하지? 무슨 수를 써서든 언니가 덥다고 말하도록 만들어야 해. 음,
음, 아이 참 히데키.
뭐야, 잠자면서 잠꼬대나 하고. 아, 그렇지. <laughs> 저기 언니, 언니.
어,
언니, 우리 퀴즈 게임 하자. 세 번을 맞히면 히데키를 만날 수 있대.
뭐 히데키를
첫 번째 문제, 크다의 반대는 뭘까요? 크다의 반대는 뭐냐니까.
어, 작다 아니야?
딩동댕! 자, 그럼 두 번째 문제야. 낮다의 반대말은 뭘까요?
높다지.
딩동댕! 좋아, 이제 드디어 지금처럼 대답하면 돼. 이제 마지막 문제야. 정답을 맞히면 히데키를 만날 수 있다고.
음, 히데키.
춥다의 반대말은 뭘까요? 에? 춥다의 반대말이 뭐냐니까. 에이, 아이, 지금이 제일 중요한 순간이란 말이야. 어서 일어나라고.
히데키.
에이, 하...
너무 조심하는 거 아니냐?
남의 일에 신경 쓰지 마셔. 난 이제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다고.
하여간에 오버하기는.
더 이상은 절대로 말하지 않을 거야. 승부는 지금부터라고, 언니.
너무 두껍구나.
어?
아이고.
이거야 원참 아무래도 못 씻겠구나.
어머나, 죄송해요, 아버님. 제가 너무 두껍게 썰었나 보네요.
아, 언니도 단무지를 먹는 게 어때?
<laughs> 남이사? 이 정도야 뭘. 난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고.
아이, 분하지만 아무래도 다른 방법을 찾는 수밖에 없겠어. 두고 보자. 나도 더 이상은 물러나지 않을 테니까.
오호, 그거 참 큰일이구나.
저 할아버지, 덥다란 말을 하지 않는 방법은 없을까요?
글쎄다, 그런 게 있을런지 원. 음, 오, 그럼 이건 어떻겠니?
예, 뭔데요?
덥다는 말이 불쑥 튀어나올 때마다 비슷한 말을 대신하는 거란다.
예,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더 벗어니 신고 싶네.
아?
덮밥 한 그릇 더 추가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덥더라덥.
아, 그럼 되겠구나. 자, 저도 한번 해볼게요. 음, 어디 보자. 덥, 덥, 덥박머리!
그래, 잘하는구나. 덥더라덥덥 더벅머리, 덥더라덥덥 더운 우유.
와, 방금 더운이라고 말했어요, 할아버지.
아, 나의 mistake. <laughs>
<laughs> 아휴, 볶음밥이네요. 오늘 같은 날엔 시원한 냉면을 먹고 싶었는데.
주는 대로 먹어.
치.
우와, 시원한 게 진짜 맛있겠다. <laughs> 얼마나 맛있을까?
놀리지 마. 나한테도 아직 기회는 있으니까 절대로 두 번 다시 말하지 않을 거라고.
아, 이데키.
예, 히데키 씨 열창이었습니다.
열창? 근데 열창이 뭐야, 언니?
<laughs> 뜨거운 마음을 담아서 노래 부르는 걸 말하지.
와, 언니 방금 말했지?
뭐? 아, 이런.
아이, 약오르기.
아, 잠깐만. 뜨거운은 덥다랑은 다르니까 덥다라고 말한 거 아니라고?
그 말이 그 말이지 뭐.
아,
언니는 네 번이나 말한 거야. 사 대 이로 승리.
아, 말도 안 돼. 난 그냥 네 질문에 대답해준 것뿐이잖아.
이러쿵저러쿵 해도 덥다라고 네 번이나 말한 사람은 바로 언니라고.
그래, 인정할게. 내가 졌다. 아, 멜론 젤리를 꼭 먹고 싶었는데.
<laughs> 마지막에 뒤집을 줄이야. 와! 와! 와!
마루코, 잠깐 와보렴.
응. 이렇게 햇볕이 쨍쨍 무더운 날 심부름을 시키다니 엄만 너무해. 와, 덥다 더워. 이렇게 더울 수가. 마음껏 말해도 되니까 좋다. <laughs> 와, 날씨가 더우면 더울수록 차갑게 식힌 멜론 젤리가 훨씬 더 맛있어지겠지. 아휴, 빨리 먹고 싶다.
왜? 아, 이럴 수가. 내 멜론 젤리가.
미안해, 마루코. 갑자기 손님이 오시는 바람에 대접해 드릴 게 이것밖에 없었다.
아무리 그래도 왜 두 개 다 먹어버린 거예요, 네?
너도 참 손님이 두 분이나 오셨는데 어떡하니?
에이,
미안, 다음에 꼭 사줄게. 그 대신에 이걸 먹으렴.
밤 과자요?
손님이 선물로 사오셨단다. 오늘은 이걸로 참으렴.
말도 안 돼.
자, 받아. 내 몫이야.
과자 껍질이 목구멍에 달라붙는 것 같아. 목도 마르고.
마루코와 사키가 벌였던 무더운 한여름의 뜨거운 대결은 참을 수 없이 목마른 달콤한 말을 남기고 한여름의 기억 저편으로 사라져갔다.